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영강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촬영할 영상은요, 오늘 또 통발을 설치하러 왔는데 오늘은 민물 통발을 설치하러 왔습니다. 엊그제 저기 금속탐지기랑 사금 캔대 있죠? 쪽에 왔는데 그때 보니까 물고기들이 좀 있더라고요. 피라미 새끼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고놈들을 잡아서 어죽을 한번 만들어 먹어볼까 합니다. 미끼는 떡밥을 준비했어요. 예전에 뭐 된장 뭐 이런 거 된다 해가지고 된장으로 한 적이 있었는데 된장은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떡밥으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캐치! 캐시죠! 자, 보시면은 여러분들 잘 보시면 물고기가 약간 피라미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게 보일 겁니다. 잘 안 보이겠다. 금속 탐지기 하면서 좋은 통발인데 통발이 멀쩡한 줄 알았는데 여기 구멍 났어요. 구멍이 나서 이 부분을 물 위에다 띄워놓고 이 부분은 바깥에 노출이 되게끔 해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이 구멍으로 물고기들이 다 나와버리니까 떡밥을 뭉쳐서 물고기 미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씨, 물이 많은가 보다. 와, 이게 원래 손가락이 잘 붙는 건가 이렇게? 민물고기들은 뭐 얘네들은 뭐 하루 담가놓을 필요도 없이 잠깐 뭐 한 두어 시간 해놓으면 먹을 맛이 잡히지 않을까. 자, 여러분들 떡밥을 다 뭉쳤습니다. 근데 너무 과하게 크게 뭉친 것 같아. 이렇게까지 많이 할 필요가 없는데 통발 한번 설치해 봅시다. 잔뜩 여기다가 가득 채워둔다고 해서 뭐 나쁠 건 없으니까. 와, 구멍 뚫린 쪽으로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약간 이 어두운 곳에 고기들이 잘 끌리기 때문에 어둑한 곳에 한번 넣어놓을게요. 어둑한 곳에다가 잠깐 떠내려가지는 않겠지? 그 안에다가 돌멩이로 고정을 좀 시켜놔야겠다. 이렇게 안 움직이게. 물속에 넣으면 근데 들어가면 안 되는데, 뚫린 부분이 잠기면 안 되니까 여기다 놔야겠다. 자, 보세요. 고기 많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통발을 설치했기 때문에 한 한두 시간 정도 차에서 좀 대기하다가 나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민물 통발 설치한 지 2시간이 지났습니다. 2시간 정도 지났는데 과연 뭐가 잡혔을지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외관상으로는 지금 봤을 때 뭐 움직임은 없는데 통발 한번 꺼내 볼게요.
어? 한 마리도 없네? 진짜 하루 종일 담가놔야겠구만. 아, 여러분, 민물 통발은 한두 시간 담가놔도 금방 이제 잡힐 줄 알고 확인해 봤는데 한 마리도 안 잡혔네요. 하루 정도 더 있다가 내일 다시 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민물 떡밥 통발을 설치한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. 어제 한 두어 시간 담가놨다가 확인했을 때는 고기들이 없었어요. 하루 정도 담가놨는데 과연 오늘은 어죽을 먹을 수 있을지 빨리 가서 확인해 보시죠. 바람이 무진장 많이 부네. 바람 부는 거 봐. 왠지 예감이 안 좋은데? 어? 뭐가 짤까는 게 움직이긴 한 것 같은데? 있다. 새우 잡혔다, 새우. 와, 새우 잡혔는데? 아, 근데 이건 먹기에는 좀. 새우 잡혔어, 새우. 얘는 가재인가? 여기 새우. 얘 민물새우인가 보다. 새우하고 가재. 와, 이게 무슨 가재지? 와, 잡혔다. 얘네들 두 마리 갖고 뭐 먹기에는 좀 그렇잖아요, 여러분들. 보내주도록 할게요. 새우도 놔주고, 네, 가재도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추워가지고 움직임이 없네. 움직임이 느려. 어이구, 잘 가라. 놔줬습니다. 와, 이렇게 안 잡히나? 자, 여러분들, 민물 떡밥 통발을 한번 설치해 봤는데요. 가재하고 새우 한 마리가 잡혔네요. 아, 오늘 하루 정도 지나면은 물고기가 굉장히 많아서, 아, 오늘은 진짜 뭐 어죽 먹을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왔었는데, 얘네들이 의심이 많아서 그런가 아니면은 추워서 활동이 뜸해서 그런지 먹이 활동이 활발하지 않은가 봐요. 아직 수온이 낮아가지고 새우 조그만 거 하나하고 가재 한 마리만 잡아서 다시 풀어줬습니다. 일단은 뭐 포인트적으로는 괜찮고 통발로케도 좋은 곳으로 일단 확인이 됐으니까 다음번에 다시 와가지고 고기들을 많이 잡아서 어죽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끝!